こんにちは. 노래로 배우는 일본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난고상교다이라고 하는 예, 어린이와 어른들이 함께 재미있게 즐겁게 예, 부르는 노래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가사가 조금 많기는 한데요. 열심히 익혀서 한번 노래 불러보시면 여러분들도 참 즐거우실 거예요. 우선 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 노래가 일, 이 절 사이에 간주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따 읽는 연습할 때는 일 절, 이 절 나눠서 읽는 연습하면서 이렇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串に刺さって団子団子、三つ並んで団子団子、醤油塗られて団子団子団子三兄弟。
一番上は長男、一番下は三男、間に挟まれ次男、
長男、三男、次男、団子三兄弟。弟思いの長男、
二三思いの三男、
自分が一番次男、次男、団子三兄弟。
今度生まれてくる時も願いは揃って同じくし、
できれば今度はこしあんのたくさんついたあん団子団子。ある日兄弟喧嘩喧嘩、焦げ目のことで喧嘩喧嘩、隙間の空いた団子団子、でもすぐに仲直り。今日は戸棚で昼寝昼寝、三人揃って昼寝昼寝、うっかり寝過ごし朝が来て硬くなりました。
春になったら花見花見、
秋になったら月見一年通して団子団子団子三兄弟、団子団子団子団子団子団子三兄弟、団子三兄弟団子三兄弟団子。
月見、
네, 어때요? 노래가 경쾌하고 재미있죠? 네, 그러면 가사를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난고인데요. 난고는 경단이에요. 경단. 떡 이름이죠. 스스로 만든 예, 떡 이름인데 발음을 잘 하셔야 돼요. 난고인데 당고라고 하면 영어 단어, 일본어 단어 할 때 단어가 돼버리니까 단어 삼형제가 되면 안 되니까 난고 상교다이. 근데 무슨 떡한테 형제가 있겠어요. 근데 재미있게 의인화시켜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속에는 재미있는 형제 간의 이야기도 있고 또 일본의 문화도 배어있는 그런 노래예요. 그래서 우선 가사 일 절부터 쭉 익혀본 다음에 노래 불러보시고 또 이 절도 익혀보고 그러겠습니다. 아, 우선 한번 네 줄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신이 사사때 난고,
串に刺さって団子、
미츠나란데 난고,
三つ並んで団子、
쇼유 누라레때 난고,
醤油ぬな、ぬな、醤油塗られて団子、I'm
누라레때 누라레때 난고, 난고 상교다이.
団子三兄弟。
예, 굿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꼬치 잘 아시죠? 이 꼬치를 굿이라고 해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 옛날에 이제 예, 경단을 당고를 이렇게 구시에다가 꼬치에다가 꽂아가지고 아, 부엌에 벽장 같은 데 이렇게 찬장에 이렇게 놔뒀다가 또 데워, 데워서 구워서 먹고 그랬겠죠. 근데 경단이 세 개예요. 세 개 꼬치에 꽂아놓은 거를 삼형제로 이제 비유를 한 거죠. 미츠 나란데 당고. 나란데는 나란히 나란히 꽂혀져 있다라는 뜻이죠. 미츠 나란데 당고. 쇼유는 간장이에요. 그러니까 간을 맞춰야 되니까 쇼유 누라레 때 당고, 구울 때 간장을 발라서 구운 경단, 난고 상교다이. 이건 제목하고 똑같죠? 네. 그 다음에 또 네 줄 읽어보겠습니다. 이치방 우에와 초난,
一番上は長男、
이치방 우에와 초난,
一番上は長男、
이치반 시타와 산난,
一番下は三男、
이치반 시타와 산난,
一番下は三男、
아이다니 하사마레 지난,
間に挟まれ次男、
아이다니 하사마레 지난,
間に挟まれ次男、
난고 상교다이.
団子三兄弟。
예, 이렇게 삼형제인데 장남, 그 다음에 막내, 세 번째 아들, 그 다음에 가운데 아들인데 이 지방 위에, 제일 위에는 장남, 큰아들, 제일 아래는 삼남, 아이다니 하사말의 진안, 예, 아이다니, 장남과 삼남의 사이에 꽂혀져 있는 차남, 그런 뜻이죠. 그렇게 해서 삼형제예요. 네, 그 다음에 또 네 줄 읽어보겠습니다. 오토토 오모이노 초난,
弟思いの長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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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兄さん思いの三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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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自分が一番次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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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団子三兄弟、
団子三兄弟、
団子三兄弟。
団子三兄弟、
이렇게 삼형제가 있으면 이 삼형제의 성격이 다 다른 거예요. 弟思い, 동생들을 생각하는, 동생들을 생각하는 장남, 형을 생각하는 삼남.
長男、장남,
근데 가운데 끼어있는 아들은 어때요? 자기가 제일이야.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지난. 그래서 재미있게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처세를 가장 잘하는 게 우리 사람들도 둘째 아들이래요.
차남.
네, 차남이 머리도 좋고 아주 처세를 참 잘한다 그래요. 네. 그러기도 하고 약간 이기주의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런 게 반영이 됐어요. 자, 근데 그 다음에 보면 그 다음에 또 읽고 나서 해석해 드릴게요. 今度生まれてくる時も
今度生まれてくる時も、
今度生まれてくる時も
今度生まれてくる時も、
願いは揃って同じくし
願いは揃って同じくし、
願いは揃って同じくし
願いは揃って同じくし、
できれば今度はこしあんの
できれば今度はこしあんの、
できれば今度はこしあんの
できれば今度はこしあんの、
たくさんついたあんだんご
たくさんついたあんだんご、
たくさんついたあんだんご。
たくさんついたあんだんご、
네, 今度 이 다음에 生まれてくる時も 네, 또 태어날 때도 願いは 소원은 揃って同じくし 모두 똑같은 꼬치에 또 태어났으면 좋겠어요.
そう
できれば 가능하다면 今度はこしあんの네, こしあん、あんこ란 말 들어보셨죠?
아,
こしあん 팥고물. 이번에는 팥고물이 たくさんついたあんだんご 팥고물 많이 묻은 팥경단이었으면 좋겠다.
꼬물이 많이 묻은
예, 그렇게 이제 소원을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한번, 예, 같이 한번 응얼응얼 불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串に刺さ
って団子団子、三つ並んで団子団子、醤油塗られて団子団子、団子三兄弟。一番上は長男長男、一番下は三男三男、間に挟まれ次男次男、団子三兄弟。弟思いの長男、二三思いの三男、自分が一番次男次男、団子三兄弟。今度生まれてくる時も願いは揃って同じくし、できれば今度はこしあんのたくさんついたあんだんごだんご。 네, 여기까지 일 절 불러봤는데요. 이번에는 한 목소리로 한번 거기까지 쭉 한번 읽어보고 노래를 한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자, 쭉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맞춰서, 저랑 같이 맞춰서 시작. 串に刺さって団子団子、三つ並んで団子団子、醤油塗られて団子団子、団子三兄弟。一番上は長男長男、一番下は三男三男、間に挟まれ次男次男、団子三兄弟。弟思いの長男、二三思いの三男、自分が一番次男次男、団子三兄弟。今度生まれてくる時も願いは揃って同じくし、できれば今度はこしあんのたくさんついたあんだんご団子。 자, 다시 한번 불러보세요.
串に刺さって
団子団子
三つ並んで団子醤油塗られて団子団子三兄弟。
団子、団子
一番上は長男一番下は三男間に挟まれ次男
長男、三男、次男、
団子三兄弟。弟思いの長男、
二三思いの三男、
自分が一番次男団子三兄弟。
次男生まれてくる時も願いは揃って同じくし、できれば今度はこしあんのたくさんついたあんだんごだんご。 네, 여기까지 하고요. 이 절 또 가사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또 네 줄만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형제간에 사이가 좋을 때도 있지만 싸움이 일어났어요. 싸움이 일어나는데 에, 너무 재밌어요. 왜 따, 싸움이 일어났는지. 그 다음에 싸우고 나서도 또 금방 사이가 좋아져요. 화해를 해서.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ある日兄弟喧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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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喧嘩。
喧嘩。
가가 아니라 카. 喧嘩。
喧嘩。
예. 焦げ目のことで喧嘩。
焦げ目のことで喧嘩。
예. 隙間の空いた団子。
隙間の空いた団子。
でもすぐに仲直り。
でもすぐに仲直り。
어느 날 형제 간에 싸움이 일어났어요. 고개매, 고개매라고 하는 거는 구워진 정도. 고개, 고개만 하면 누룽지예요. 얼마나 잘 구워졌느냐, 눌었느냐 그런 뜻이죠. 내가 잘 구워졌어? 아니야, 내가 더 맛있게 구워졌어. 그러면서 싸우는 거죠. 焦げ目のことで喧嘩。隙間の空いた団子. 틈이 벌어진 경단. 왜 틈이 벌어졌어요? 싸워서 틈이 벌어졌어요.
싸워서
でも 그렇지만, 하지만 금방 화해.
그렇지만
すぐにすぐに仲直り.
仲直り。
네, 仲直り. 네.
금방 화해.
네. 그다음에요. 今日は戸棚で昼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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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三人揃って昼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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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うっかり寝過ごし朝が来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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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硬くなりまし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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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다나는 찬장이에요. 오늘은 찬장에서 낮잠을 자고 있어요. 그러니까 금방 사람들이 먹질 않았네요. 셋이 나란히 낮잠을 자고 있어요. 三人揃って昼寝。うっかり寝過ごし朝が来て. 그날 중으로 사람이 먹었으면 좋은데 안 먹어서 아침이 와버렸어요.
음. 硬硬くなり。
硬くなりました. 딱딱해졌어요. 실제로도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러면 이제 기름에다가 구워서 먹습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나라는 꽃구경 뭐 가고 그럴 때 옛날에 옛날에는 김밥 뭐 싸가지고 가죠. 일본 사람들은 이 경단을 싸가지고 가요. 예, 당고를 싸가지고 갑니다. 예, 그 밑에 네 줄을 한번 또 읽어볼까요? 春になったら花見
春になったら花見
秋になったら月見
秋になったら月見
一年通して団子
一年通して団子
団子三兄弟자, 春になったら花見秋になったら月見 이거는 일본 문화에서의 그 일 년 중에 큰 행사가 두 번 있어요.
団子三兄弟。
놀러 가는 행사가 두 번 있는데 봄에는 벚꽃이 피면 花見 꽃 구경 가요.
사구라.
가을에는 단풍이 들면 예, 단풍 구경도 하고 또 보름 때쯤 되면 달 구경을 가요.
달 구경?
그럴 때마다 항상 같이 누구랑 같이 가요? 당고랑 같이, 당고를 데리고 가요. 싸가지고 가는데 데리고 가는, 자기들은 구경하러 가는 걸로 표현을 한 거죠. 한 번 더요. 春になったら花見
春になったら花見
秋になったら月見
秋になったら月見
一年通して団子
一年通して団子
一年通して는 내내란 뜻이에요. 一年通して일 년 내내. 예, 떡이랑 함께 하는 거죠, 사람들이. 네, 団子三兄弟.
団子三兄弟.
예, 밑에는 団子団子団子団子三兄弟가 연거푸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ある日兄弟喧嘩喧嘩、焦げ目のことで喧嘩喧嘩、隙間の空いた団子団子、でもすぐに仲直り。今日は戸棚で昼寝
昼寝、人揃って昼寝昼寝、うっかり寝過ごし朝が来て硬くなりました。春になったら花見花見、秋になったら月見月見、一年通して団子団子団子三兄弟団子。
団子団子団子団子団子三兄弟団子三兄弟団子三兄弟団子。
같이 또 한 목소리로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전부 히라가나로 되어 있어서 참 좋으시죠? 자, 크게 한번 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ある日兄弟喧嘩喧嘩焦げ目のことで喧嘩喧嘩隙間の空いた団子団子でもすぐに仲直り今日は戸棚で昼寝昼寝三人揃って昼寝昼寝うっかり寝過ごし朝が来て硬くなりました。春になったら花見花見、秋になったら月見月見、一年通して団子団子団子三兄弟団子団子団子団子団子団子三兄弟団子三兄弟 団子三兄弟 団子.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腰に刺さって
団子団子
三つ並んで団子醤油塗られて団子団子団子三兄弟。
団子一番上は長男一番下は三男間に挟まれ次男団子三兄弟。
長男三男次男弟
思いの長男二三思いの三男自分が一番次男団子三兄弟。
次男
今度生まれてくる時も願いは揃って同じくし、できれば今度はこしあんのたくさんついたあんだんご。
ある日
兄弟喧嘩焦げ目のことで喧嘩隙間の空いた団子
喧嘩喧嘩団子
でもすぐに仲直り。
今日
は戸棚で昼寝三人揃って昼寝昼寝うっかりで過ごし朝が来て硬くなりました。
昼寝
春になったら花見秋になったら月見一年通して団子団子三兄弟団子団子団子団子団子団子三兄弟団子三兄弟団子三兄弟団子。
花見月見団子
여러분들 유튜브에 들어가서 당고 상교다이를 치면 정말 여러 가지 버전의 당고 상교다이가 있어요. 어, 어른이 부르는 거, 어린이가 부르는 거, 그 다음에 율동이랑 같이 하면서 부르는 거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